먹고 싶은 걸로 해.
밥 먹는 거 어땠어?
저희 여기 순창이지.
응.
여기 순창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저기 진도식당 백반집에 왔는데요. 그냥 네이버 검색해서 찾은 데라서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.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식사를 다 끝마치고 나왔습니다. 엄청 맛있었어, 그치?
잘 먹었습니다.
8,000원에 반찬이 엄청 많고 맛도 있었어요. 여기 보니까 동네 사람들도 엄청 많이 오고 핫플이야, 핫플.
음.
몰랐어. <laughs> 겉에는 되게 허름해 보여가지고 사실은 맛이 있을까 살짝 걱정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너무 맛있었어. 생선도 안 비리고.
약간 줄 설 지경이에요.
<laughs> 그리고 더 무서웠던 거는 나 사실 그 돼지 고기 있잖아.
대기줄 생기겠어. 음.
돼지 냄새 날까 봐 조금 쫄았거든? 근데 냄새 안 나는 거 보고 진도식당 찐입니다, 찐.
아까 샀던 초코파이 <laughs> 완전 걸레가 됐어요. 지금 우리의 간식.
그러니까 출발하는 걸 찍어줘.
응.
자, 간다.
응. 저 설아에 정말할 때.
아니야. <laughs>
백구한테 인사하지. 백구 안녕. 그거 던져줘? 이게 놀고 싶었어. 응. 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.
턱 아니야, 그러면?
샤.
아이고, 아이고, 잘했다, 아이고, 아이고.
착해라.
와, 눈부시다. 예쁘다, 여기도 되게. 오, 이 집도 예쁘다.
나가면서 순천이긴 하겠다.
아, 낙안읍성 바로 앞에 있는 한옥마을 같은 숙소입니다.
네.
어제 너무 비도 많이 맞았는데 이렇게 해가 쨍쨍, 눈부실 정도로 쨍쨍.
음.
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잠깐 산책 나온 겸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.
오늘 저녁은 꼬막 정식을 먹을 겁니다.
벌교야 인교. 아, <laughs> 뭐라지?
음.
전라도 사투리인지 몰라. 왜 자꾸 부산 사투리 나오는지 모르겠어.
내가 벌교랑 가까워서.
벌교랑 깨? <laughs> 몰라.
아, 그래요?
여튼.
어.
와, 예쁘다. 덥다. 낙안읍성 앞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안 들어가.
입장료 내는 거 싫어.
<laughs> 입장료가 4,000원이래요. 저희는 현 위치 보니까 동문 쪽에 있습니다. 와, 동서남북 진짜 크다. 그러면 여기. 어릴 때 태어났으면 우리 집 한 요 정도 <laughs> 구석탱이 어디 있지?
성 밖에.
아, 성 밖에.
음.
읍성 안에 살 수가 없어.
음.
<laughs> 와.
최대강.
저녁밥 먹으러 벌교 꼬막 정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
최대강.
이 최대가 많잖아.
응?
이 김씨잖아.
남는
안녕하세요. 네, 추워? 여행 두 번째 날 새로운 맥주를 찾았습니다.
호기스 피어 헤븐 시덜
어게스. 그리고 이거는
스프리첼로.
지로. 이건 마티니.
응.
오늘은 그린데이. 그리랑 케이준 눈을 감자. 이거 정말 맛있어요. 맛있다.
일단
짠. 우와. <gasps> 장난 아니다.
이거 있어.
따뜻해.
어.
짱이요. 빵도 주시고 사과도 주시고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도 있어요. 이건 뭘까? 저 컵에 따라보자. 흔들까? 일단?
뭔지 모르지만 일단 흔들어 보는 거야.
일단 흔들어 봐야지. 차.
커피.
따뜻한 아메리카노.